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도TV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리마스터 런칭 기념 직업 소개 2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탄에서는 요정, 군주, 그 다음에 법사, 마지막으로 환술사 이렇게 네 가지 직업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지금 현재 리마스터가 오픈이 됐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래픽과 또 인터페이스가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자동 사냥 또한 상당히 만족스러운 모습이라서 만족스러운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요정 캐릭. 무기는 활 또는 검방패를 착용합니다. 공격은 별 3개, 방어는 별 3개, 체력도 별 3개, 사냥은 별 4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리니지를 대표하는 원거리 캐릭 요정입니다. 자, 어느 게임이나 그렇듯 요정은 활을 주무기로 사용하지만 원한다면 근거리 무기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원거리 근거리로 딜 또는 서포터 역할을 수행하는 아주 팔방미인의 클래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요정은 원거리뿐만 아니라 한손검과 방패도 사용하여 근거리 클래스로도 활용이 가능하여 입맛에 따라 원하는 무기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법을 쓸 때마다 정령옥이라는 촉매가 필요하며 45렙이 되면은 4가지 속성 중 한 가지를 선택하여 정령 마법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자, 불 마법, 그 다음에 땅 마법, 이 두 가지가 근거리 전용 마법이고요. 그 다음에 바람, 물이 원거리 마법인데 이 중에서 바람은 공격 버프에 좀 더 집중되어 있고, 그다음에 물은 회복 쪽으로 좀 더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한 가지를 선택하셨더라도 원하실 때 소정의 금액을 지불하고 원하시는 속성으로 변경도 가능합니다. 자, 법사 다음으로 쓸 스킬이 많으며 버프와 디버프를 활용하여 서포터와 딜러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무기의 최대 공격력만을 때리는 불마법 소프, 상대의 원거리 회피력을 0으로 만드는 바람계열 마법 게일, 일명 똠물이라고 말하며 물약 회복력을 50% 반을 줄여주는 물마법 Flood Water, 상대방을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Earth 등이 있으며 가장 핵심 스킬은 바로 Triple Arrow죠. 연속으로 3타를 두두두 박는 스킬입니다. 요정을 선택하시면은 재밌는 전투와 사냥을 즐기실 수 있으실 겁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리마스터를 하실 때는 웬만하면 활요정보다는 검을 들어서 근거리 요정, 불 또는 땅 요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장점으로는 다양한 정령 마법하고 근거리, 원거리 swap이 가능하다는 점이고요. 단점으로는 체력이 약한 점이 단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자, 다음은 법사. 법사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무기는 지팡이를 사용하고 공격력은 마법 공격력은 별 4개, 네, 방어는 별 2개, 체력은 별 2개, 사냥은 별 3개에서 4개 정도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예전부터 법사는 정말 인기가 많은 직업 중에 하나였죠. 마법 지팡이를 들고 늑인을 패고, 그다음에 법사촌을 가서 엘보를 날리고 많은 분들이 추억을 가지고 계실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법사는 주로 몰이사냥을 하는 직업이라서 meteor나 ice meteor를 배우지 않으면 사냥이 많이 힘들다고 합니다. 네, 법서, 엠틱셋 등 돈이 많이 드는 클래스로 자금만 받쳐준다면 정말 재미있는 사냥과 전투가 가능한 클래스입니다. 자금이 없다면은 초반에 다소 힘든 클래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요정과 같이 전투나 쟁해, 서포터 딜 역할을 수행하며 근거리 클래스보다 다소 낮은 레벨로 전투에 참여가 가능한 클래스입니다. 다양한 버프와 디버프, 그리고 한 방에 있는 공격 스킬, 디스로 화려한 전투가 가능하고 상황에 따라 사용 가능한 여러가지 UT 스킬도 많아서 손이 빠르고 화려한 전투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장점으로는 화려한 전투와 사냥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단점으로는 자본이 많이 들고 컨트롤이 좀 힘들다는 점을 단점으로 꼽겠습니다. 자, 다음은 군주 또는 공주죠. 무기는 한손검 또는 단검, 방패를 사용하고요. 공격은 별 3개, 방어 별 3개, 체력 별 3개, 사냥도 별 3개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리니지 클래스 중에 유일하게 혈맹을 창설할 수 있는 군주입니다. 기사와 마찬가지로 주로 단검 또는 한손검을 주로 사용을 하며 사냥에서는 기사와 같거나 약간 낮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군주 스킬은 다양한 버프 스킬을 가지고 있으며 기사와 같이 스턴도 보유하고 있습니다. 스턴은 방패를 착용 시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기사의 스턴보다는 구하기가 조금 더 어렵고, 조금이 아니라 훨씬 더 어렵고 가격 또한 훨씬 높습니다. 같은 혈맹원들에게 버프를 걸어줄 수 있는 스킬을 보유하고 있고 보통은 본캐를 따로 가지고 있고 부캐로 군주를 키워서 혈맹을 창설하는 용도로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전투에서 빛을 보려면은 투자를 아주 많이 해야 하는 클래스고요. 혈맹을 창설하고 사냥만 하신다면은 나쁘지 않은 추천드릴 만한 클래스입니다. 장점으로는 혈맹 창설이 가능하다는 점과 다양한 버프 스킬을 가지고 있다는 점을 꼽겠고요. 단점은 태상군주님 미만 자비. 마지막으로 환술사 한번 보겠습니다.
무기는 키링크를 주로 사용하고요. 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키링크만 사용하죠. 공격은 별 4개, 방어 별 3개, 체력 별 3개, 사냥 별 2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PVP를 드리자면은 PVP는 별 5개입니다. 만점이죠. 마지막으로 1대1 최강 클래스 환술사입니다. 환술사는 리니지 M의 암흑기사의 공격 방식이 모티브가 된 클래스입니다. 평타 자체가 마법 공격이라서 사기적인 공격 방식을 처음 등장시킨 클래스입니다. 명중률이 100%에다가 마법 공격이라 다른 클래스는 돈을 들여서 MR을 올려야 했죠. 다양한 버프 마법과 일명 찍턴이라고 부르는 본브레이크로 전투에서 아주 아주 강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지만 전투에서 강한 만큼 사냥이 다소 힘들다는 평이 아주 많습니다. 리니지 M 암흑기사와 다른 점은 암흑기사는 힘스탯을 기반으로 하지만 환술사는 SP 기준으로 INT 기반인 클래스입니다. 또한 방어구도 법사 전용템을 착용해야 해서 몸도 강하지 않다고 할 수 있습니다. 환술사는 전투를 많이 즐기는 분들에게 추천드릴 만한 클래스입니다. 장점으로는 PVP 1대1 최강이라는 칭호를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단점으로는 사냥에서 조금 효율이 떨어지고 사냥이 매우 어렵다는 점, 이 점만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일 때문에 시간이 안 나서 2탄 영상을 지금 찍게 되는데요. 양해 많이 부탁드리고요. 좀 더 유익한 정보와 도움이 될 만한 정보 많이 들고 올 테니까 앞으로도 기대를 해주시고 유튜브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